현수야, <laughs> 요거 먹으려고?
현수 밥. 그거 밥 먹어야 돼.
<laughs> 밥 먹고 먹어.
그거 먹으면 안 돼. 어. 이리 와. 밥, 밥. 밥.
요거 베트남 있을 때 요거 요런 거 먹으면 맛있는 거 알거든.
어.
벌써 저 입 돌리는 거 봐. 저 밥 안 먹고 저거 먹으려고.
안 돼. 밥 먹어야지. 그거 먹으면 안 돼.
어. 치워. 그거 먹겠다고.
아이, 안 돼.
일레나, 이거 안 돼.
아빠가 먹어야 돼. 아빠 먹어.
네 거 아니야.
아, 일로 와, 일로 와.
어? <laughs> 야, 쫓아오는 거 봐. 내놓으라고. 아, 밥 먹어야 돼. 밥. 밥 먹고 나중에 먹어. 간식으로.
숨겨.
숨겨.
이리 와. 아빠가 다 먹었다.
다 먹었어요. 아유, 현수 지금 일어나가지고.
아빠 다 먹었어. 일로 와. 현수야.
현수야. <laughs> 노냐고 또 이제 이거 엄마 잡아 뺀다 막 이런 거 이제.
밥만 퍼놓으면 돼. 이리 와. 어디로 가? 밥 먹어야지. 현수야.
네. 이리 와.
어, 네.
이리 와요.
아이고, 말 잘하네. 현수야. 네. 네. 얼른 밥 먹어.
현수야, 엄마 가지 마. 쫓아가지 마. 가만 앉아. 제자리에서 먹어.
아,
버릇돼.
버릇된데 아빠가 절대 맞아. 그건 자가.
가만히 불러서라도 일로 오라.
아유, 1학년 또 들고 다니면 아유, 그건 아빠.
그러면 안 돼. 습관 안 돼.
다이 눈청 봐.
앉아서 먹여야 돼.
애 눈청 준다.
일로 와.
아직 밥도 세월을 내고라 1시간 먹어.
현수 일로 와서 빡빡빡 먹어 빨리.
밥을 퍼주라고 애비.
아하.
자, 빨리 아, 빨리 먹어.
따끈따끈한 만둣국, 오늘도 만둣국 좋습니다.
밥 먹어야 돼.
<laughs> 또 현수야, 뭐 먹고 있어? 배 먹어? <laughs> 아유, 좋아해.
아유,
<laughs>
이게 맛있지. 왜 저 가지를 않는지. 어제도 배를 깎아줄까 저 구석에 베개 먹더라고.
<laughs> 고양이 마냥 강아지 마냥 맛있는 거 들어가서 가만히 퍽질하고 이러니까 저가 앉아갖고 먹는 거야.
응. 어.
어휴, 좋아한다.
늘 다 자는데 배를 깎아줬더니 저 구석에 콕 베개 먹더라고.
<laughs> 아유, 좋아해. 응. 어디로 가? 현수야, 어디로 가? 응? 자꾸 거기를 가보는 거야? 그건 자기 내가 못 가봤으니까.
일로 와. 그거 가는 거 아니야. 좋아.
아유. <laughs> 야, 이발도 해야겠다.
응, 풀도 먹는 거야.
<laughs>
<laughs> 풀도 먹는 거야.
바로.
에이, 그건 풀이지.
<laughs>
에이구, 에이구. 아무 맛도 없지. 한 번 더 먹어.
아빠도 먹는데? 응? 현주야, 아빠 먹는데?
아무 맛이 없어요.
아빠도 이거 먹는데? 응? 네?
아빠? 어, 이제 아빠.
아이고, 잘하네. 재밌어, 현주야?
네.
<laughs> 거기 왜 가? 아유, 어제 넘어져가지고 앞에 눈탱이 방탱이. 아하하하하하 아하 아하, 그거 아니야. 그거 내려놔. 아하하하, 그거 아니에요. 이리 오세요. 아이고. 둥둥둥 둥둥둥. 이거 뭐냐? 여기 오지 마. 아빠 거기 문 닫아야 돼. 거기 문 닫아요. 닫아요. 일어나, 일어나. 정현수 땡겨보지 말고 저리로 가. 아, 좋대. 응? 좋아? 자, 이거 해봐. 넘어간다. 비켜라. 아빠 도와줄 거야? 안 도와줘? 에? <laughs> 안 돼? <laughs> 이거 가. 이게 아래였나? 이게 위였나? 이거 깔까? 네, 거실은 대충 이렇게 좀 치워놨습니다. 아이고, 이거 치우는 것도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좀 버릴 거 버리고. 와, 밭에 진짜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모든 게 잘 있나? <laughs> 궁금합니다. 어이구.
아, 먼저 트랙터 <laughs> 구경하러 가요. 먼저 트랙터 잘 있었나? 네, 이상 없이 잘 있는 것 같아요. 아, 기계들도 잘 있고요. 아유, 다행이네요. 뭐 전혀 손댄 흔적이 없어요. 아이고, 와, 여기 눈 많이 왔었나봐요. 오, 그래도 뭐 무너지고 이러지 않았네. 여기 밖으로 이렇게 다 떨어졌어요. 이야, 눈 많이 왔었네. 아직도 눈이 안 녹았어요, 음지는. 야, 마늘, 양파. 이야, 이거 다 죽은 거 아니야? 이야, 아유, 싹이 뭐 거의 다 죽었네. 이거 살아달라나? <laughs> 이쪽은 양파 심었는데, 어휴, 올겨울이 좀 추워가지고 최근에 굉장히 추웠었거든요. 이렇게 싹이 살아났어야 되는데, 아, 역시 좀 굵은 애들이 쌩쌩하게 좀 살아났어요. 여기는 조금 늦게 심었는데 그래도 지금 와서 살펴보면요, 일찍 심은 게 조금 나은 것 같아요. 늦게 심은 거는 저쪽에 지금 두 고랑이 늦게 심었는데 이쪽 세 고랑은 좀 빨리 심고, 근데 빨리 심은 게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느낌이. 와유, 밭에 와서 보니까 기분이 새록새록 아주 좋습니다. <laughs> 그래도 이게 트랙터 보관 하우스를 좀 너무 높게 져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올해 겨울 바람 눈 잘 이겨내고 단단하게 잘 버티고 있네요. 좀 걱정했습니다. 저 보강 때도 그래가지고 좀 다시 좀 하고 이랬는데, 아, 괜찮게 버티고 있습니다. 하우스 주변에 배수로를 좀 파긴 파야겠구나. 이게 물이나 이 눈이나 비가 오면은 물이 좀 많이 고이겠어요. 이렇게 보면은. 그럼 이 하우스 내부로 이게 또 빗물이 많이 들어가거든. 아, 깔끔하니 좋네요.
이쪽은 홍산마늘 심은 곳이거든요. 야, 어우, 싹이. <laughs> 좀 살아있긴 한데 <laughs> 걱정은 합니다. 이게 봄에 다 잘 살아날까. 아마 지금까지 그래도 재배본 경험 있으니까 한 3월 한 10일쯤 되면은 부직포 걷어가지고 이제 또 생육을 촉진시켜주고 이제 또 도와주게 이제 해야죠. 지금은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살펴보니까. 그래도 올해 싹이 많이 죽었다. 많이 추웠나봐. 아하. 오늘 날씨가 굉장히 많이 풀린 것 같습니다. 어제만 해도 영하로 내려갔었는데 지금은 영상 한 9도 정도 돼요. 이제 날이 점점점 풀린다고 해요. 아, 역시 가을에 밭을 노타리를 한번 싹 쳐놓으니까 깔끔하네요. 아, 좋다. <laughs> 아우, 밭에 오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고향에 온 것 같아요. 진짜 고향에 온 거죠. 아이고, 기분 좋네요. 하우스 안에 들어가면 지금은 훈훈할 것 같아요. 하우스 농사는 다음 주부터 뭐 해가지고 좀 심어도 될 것 같습니다. 좀 다음 주에 시금치 같은 거 심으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될 것 같네요. 그러니까. 아이고, 얘는 왜 이렇게 바람에 문짝이 왜 이래? 아, 얘는 닫았구나. 우와, 엄청 따뜻해. 우와, 너무 좋은데? <laughs> 오, 아유, 고맙게도 실이 여기 상토를 여기다 배달을 해줬네. 어이구, 고맙네요. 이거 농협에서 제가 베트남 있을 때 농협에다가 전화를 했는데 하우스 안에다 배달을 해줬습니다. 오, 야, 여기는 좋다. 땅이 보실보실해요 지금. 우와, 너무 좋은데? 오, 여기 훈훈한 게 하우스 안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아우야, 여기 농사 지어도 되겠어요 지금. 여기는 뭐 한 20도 이상 올라갔는데요. 너무 좋다. 완전 딴 세상입니다. 하우스 하나. 이야, 바람 안 불고 좋네. 이거 땅 준비해가지고 시금치 좀 심고 모종도 좀 할 준비하고 이래야겠습니다. 하우스에서 조금 조금씩 이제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이 노지하고 이 하우스하고 완전 완전 천지 딴판이네 진짜. 이야, 좋다 좋아. 네, 면사무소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오늘 종자 신청하고 뭐 이런 지원 사업이 있는지 확인 좀 해보려고 왔어요. 야, 아빠 왔어요. 아빠 왔어요. 아이, 아이, <laughs> 뭐 하고 있어, 현수야? 어? 놀고 있어요?
방금 일어나니까 울었어요.
지금 일어나가지고 울었어. 그래서 맹맹하는구나. 아빠 봐도 별로 아는 척 안 하고. 아유. 여보 갑시다.
어디?
5시. 어린이집.
오, 쉣.
지금 가야 돼. <laughs> 몰랐어? 잊어버렸지. 난 지금 시간 맞춰 오냐고 애먹었는데. 빨리 옷 입어.
잊어버렸네.
가야 돼요. 샤인머스켓이다. 달아. 현수 병원 갔다 온 거 뭐래?
그냥 감기.
약간 콧물 나오는 감기래?
응, 약만 주고.
약만 주고 가래?
약 먹고 또 가지.
가서 체킹 자주 하면 돼. 현수야 가자. 할머니 집 가자. 아이고, 아빠 왔어요. <laughs> 아빠 엄마 왔어요. 아이고 말 잘한다. 아빠?
아빠 어디가?
아, 아빠 왔어요.
아빠 왔어요.
아빠 왔어요.
가니까 안 오고 따라갈래.
어디 가나? 따라갈라 그래?
내려오래 빨리.
딸이 내려? 왜 나만 내려놓고 가?
가지고 막 내려서 그래가지고 그럼 갈라면 걸어가보라고 놔뒀대 가만히 서요. 가는 것만 보는 거야.
가만히 서 있어. 가는 거 보는 거냐고? 아유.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라.
그 식구 알잖아. 이매비가 둘이 가니까 나보고 꼭 붙들고 그럼 가자는 식이야.
네. 가재. <laughs> 나는 왜 안 데리고 가고?
아주 안 돌을래. 그러더니 요게 문을 열고 돌이 그저 새 돌이지 안 돌아.
<laughs> 그래요?
안 돌아. 절대 안 돌아. 저 식구 애매비 없다고 글로 가야 되는데 글로 딱. 둘이 글로 가니까 눈이 거울만 내다보고 있죠.
그치. 계속 쳐다보고 있던데.
응. 아, 너 안, 발자국도 안 떼네. 글로 가니까. 재미 애들 알아가지고 아주.
야, 어디가? <laughs> 저 보는 거야? 어허, 그 돼지가 또 궁금해? 현수야? 정현수, 돼지 궁금해요? <laughs> 응? 오늘이 엄청 좋아해.
머슴애들 뭐 가지고 오면 집에 신내가 돌아.
네. 그건 귀찮다고 다 이렇게.
잘 줄 아네.
저거 외할아버지가 가르쳐줬거든. 공 차는 거.
할아버지 왔다.
오, 할아버지 오셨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얼른 가.
할아버지 오셨어요.
할아버지
뭐 하는 거야?
할아버지 오셨어요.
인사해야지. 걸로 가서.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이래야지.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앉아요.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패스해봐요.
야, 공만 차는 거야?
공 같이 놀아줘요.
차는 거야?
그럼 제일 좋아해.
차 빨리 차.
자, 현수야, 할아버지한테 패스해봐.
공 차, 차, 옳지, 옳지,
응, 응.
공 차는데 발로.
어이, 자, 자, 빨리 차. 차.
자, <laughs> 할 줄 몰라? 배웠잖아. 그치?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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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이고 잘한다.
아이, 잘하네. 자, 다시, 다시 여기. 자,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여기 와, 여기, 여기 있잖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아이고, 잘했어. 어이, 글로 들어가네.
절로 들어갔어. 들어갔어.
저 들어가지?
어떻게 해. 현수야 들어갔다. 어떻게 하냐 저거는. 어?
현수, 빨리 저거 꺼내와.
<laughs> 꺼낼 줄 몰라요? 아이고 공 잘 차요. <laughs> 공 어딨어요?
어, 꺼내 한다.
꺼내봐.
어, 꺼내.
어딨어?
꺼낸다, 얘.
아이고 이거 들어가는 거 봐.
꺼내 간다, 얘.
머리 머리 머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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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꺼내와.
아빠.
제가 또 남는 밥 먹어도 돼요, 엄마.
꺼내와.
내가 뭐.
아우. 아우, 아우.
아니, 나 말아 먹어.
현수 아빠 여기 있다. <laughs> 패스.
말아 먹어. 이거
<laughs> 아빠 어디 있어요? <laughs> 아이고 패스. 이. 아이고 <laughs> 절로 갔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는 왜 안 먹고 그래? 어이구, 잘 먹네, 이제는.
우리 뻥 잘 노는 거다.
응.
지 보고 놀아.
안 먹을 때문에 이게 안 먹는 거 참 좋네.
어? 놀다 한 모금 먹고.
와, 고무지지 난 강 고강이라고.
밤에 12시에서 거기서 그렇게 뭐 12시 비행기니까 약 12시 안에 나왔잖아. 그러니까 밤새도록 안 찬다 그랬어.
비행기 비행기.
그때
수야, 할아버지 주세요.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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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할아버지다, 할아버지.
Ông ơi.
엉아이, 현수, 엉아이.
할아버지.
엉아이.
인사해.
할아버지 인사해야지. 할아버지 뭘 하잖아. 현수.
엄마, 할아버지 말 잘한다. 현수야 이런다.
현수 할아버지 부른다. 어? 어?
하지 말래.
어.
Đang chảy nước mũi này. Ui giời. Ôi giời, đang bị nặng lắm, về đấy nó lạnh, nó bị nặng hơn.
뭐해?
Vâng, ăn tối bên này. Ông ăn cơm chưa? Ông ơi. Ông ơi.
할아버지 뭘 하잖아. 예 해야지. 예. 래. 예.
Ông ơi.
응. 예, 그러지. 할아버지, 예, 안녕하세요. 그러지.
나 한국 잘 왔어요. 이렇게 해봐.
응?
지금 할아버지 집에 있어요. 우리도 집에 안 갔어요. 이래.
Ui giời.
아, 나도. <laughs> 웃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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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야, 아야, 어, 엄마가 그랬어. 엄마한테 갈라.
Hôm nay đi nhà hỏi nhà trẻ rồi, tháng 3, đầu tháng 3.
아유, 일로 와. 가만 앉아있어. 에이, 예. 그걸 할아버지 바로.
알겠지?
야, 찌찌, 찌찌. 찌찌, 찌찌. 조금 더 안 앉았구만. 일로 와. 앉아있어, 좀.
아버지 오셨어요?
앉아.
<laughs> 아직 안 자요. 낮에 좀 잤더니.